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12월 7일 목요일, 반응이 엇갈리는 지점. 생각할 문제, 바울은 그의 증언을 어떻게 이어가는가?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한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사도 바울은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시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바울은 창조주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살고 있음을 소개하고 그들의 시인 중에 한 사람의 시를 소개하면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이제는 금이나 은이나 돌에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바른 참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 다시 부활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라고 기비를 외칩니다.
그의 기별에 대한 반응은 믿는 사람과 불신하는 사람, 그래서 조롱하는 사람과 다음에 다시 듣겠다고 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그들에게 친숙한 것 중에서 공통점을 찾는 것은 의문의 여지가 없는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과의 공통점을 바탕으로 자신이 끌고자 했던 곳, 즉 예수님의 부활과 그 부활이 그들 모두에게 주는 소망으로 이끌었습니다. 누가는 부활에 대한 바울의 결론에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기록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비웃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이 문제에 대해 바울의 말을 다시 듣고 싶다고 했고 그것을 믿는 사람도 생겨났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반응이 어떻든 그들은 모두가 바울의 말을 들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반응은 세 가지였습니다. 거절과 받아들임 혹은 조금 더 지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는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니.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들고 듣고 믿고 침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의 죄값을 스스로 감당해야 하겠기에 그 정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죄의 뱀 사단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서 죽어갈 때 모세가 백성들을 위하여 간절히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방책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모세에게 구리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게 하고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왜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그 뱀을 보면 살리라 약속하셨을까요?
우리의 뱀은 끔찍끔찍하고 우리를 물어 죽게 한 죄의 원형입니다. 그 모든 죄값을 감당하여 뱀의 모양으로, 죄의 모양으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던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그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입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놀라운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놀라운 구원의 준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라보지 아니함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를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지불하셨지만 이 땅에는 여전히 불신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결과는 자신이 당해야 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아덴에서 바울의 수고가 끝난 이후 복음 기별이 아덴인들 중에서 비교적 성공을 얻지 못한 이유를 지성과 인간의 지혜를 자랑하는 그들의 교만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가련하고 잃어버린 죄인으로서 그리스도께 나오는 세상의 지혜로운 사람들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될 것이나 자신들의 지혜를 높이며 나오는 특출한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만이 주실 수 있는 빛과 지식을 얻지 못할 것이다. 나의 방식, 나의 고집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겸손히 생명을 찾고자 하는 자들, 겸손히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하는 이들은 넉넉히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은 그 복음을 조롱하고 비웃고 거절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바울처럼 참으로 열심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에 대하여 참으로 무너져버릴 인간의 지식을 내세우며 교만했던 아덴인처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창조주 앞에 겸비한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겸손히 주님의 뒤를 따르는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쁘고 복된 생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